반갑습니다. 손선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방금 하다가 화면이 빽 돌아가 있어가지고 새로 바꿨습니다. 아, 오늘 막 요즘 더워나니까 유난히 힘드네요. 자, 보자. 준내만 갈치 깔치하고 고등어하고 열심히 잡았습니다. 씨알이 괜찮은 거는 요런 게 오늘 좀 괜찮아 보이고요. 어휴, 삼지네, 삼지. 오늘은 특별히 엄청 큰 사이즈는 안 나왔고요. 삼지, 삼지 반 이 정도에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2지짜리 풀치도 제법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뭐 팔뚝, 뭐 종아리 고등어는 뭐 수도 없이 나왔습니다. 많이 잡아놔셨네. 예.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은 내만 갈치 출항합니다. 내만 갈치 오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목금, 토, 일은 다시 날씨가 좋아져서 준내만 갈치 출항합니다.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